마음과 이어주는 브릿지.
마음을
네, 오늘 우리 아동부 친구들 함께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텐데요. 오늘은 구별된 약속.
약속을 기억하고 순종하라.
네, 그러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놀라우신 하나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늘 기억하는 우리 가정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하신 놀라운 일을 기억하는 우리 가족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 평생을 통해 그 놀라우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전하는 복된 가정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번 시간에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찬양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본문 말씀은 어디인지 함께 알아볼게요. 오늘 본문 말씀 어딜까요?
오늘 본문 말씀은 신명기 4장 1절부터 8절까지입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는 브릿지 바이블 타임을 읽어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제가 먼저 읽어드릴게요. 40년 방황을 끝내고 이제 요단강만 건너면 약속의 땅 가나안인 모압 평지에 이르렀어요. 모세는 마음이 복잡해졌어요. 그가 행했던 몇 가지 잘못 때문에 자기 자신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러나 광야에서 태어난 새로운 세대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복된 삶을 살아가기를 모세는 간절히 원했어요.
그래서 시내산에서 받았던 율법을 다시 한번 그 백성에게 유언처럼 들려주었지요. 여러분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꼭 기억하고 잊지 마십시오. 열 재앙을 주시고 홍해를 가르셨던 그 하나님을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그분께 순종하십시오. 십계명을 지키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앞으로 복되고 복된 날을 보낼 것입니다. 아직 걸을 수도 없는 젖먹이들로부터 머리가 하얗게 샌 할아버지 할머니에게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기억해야 할 중요한 세 편의 설교를 들려준 것이에요.
모세는 이 말씀을 마치고 그토록 가고 싶었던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둔 채 죽어 하나님 품에 안겼어요. 모세의 유언처럼 가나안 땅에는 잘못된 믿음과 가짜 신들이 가득했어요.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택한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놀라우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분께 순종하며 이 복된 이야기를 다른 사람에게 전해주는 것이에요. 여러분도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오늘 순종할 때 복된 내일을 누릴 수 있어요. 네, 그러면 이 시간 함께 발견해요. 첫 번째 중요한 단어.
오늘 말씀에서 중요한 단어를 찾아 적어보세요.
두 번째 중요한 문장.
기억해야 할 문장 하나를 정해서 옮겨 적어보세요.
마지막 세 번째 중요한 명령.
순종해야 할 명령이 무엇인지 찾아보고 자신의 표현으로 적어보세요.
네, 이제 마지막 순서인데요. 우리 함께 결심해요.
가족 구성원의 결심을 각각 적어보세요.
네, 오늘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자녀를 제자로 세우는 페이스톡.
페이소.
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히 우리 성원 친구와 다현 친구와 함께 페이스톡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Day 1.
Day 1.
우리 첫째 날에는 부모님들이 친구들께 남기고 싶었던 말씀이 혹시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을 조용한 장소로 데리고 가서 평소 때 하고 싶으셨던 말들이나 남기고 싶었던 말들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럴 때는 진심을 다해서 우리 친구들께 얘기해 주세요. 다음으로 Day 2.
Day 2.
우리 둘째 날에는 친구들과 우리 부모님들이 함께 믿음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믿음은 주일날마다 주일학교에서 전수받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 부모님들과 함께 부모님들의 입술을 통해서 친구들에게 흘러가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에게 믿음에 대해서 질문을 던지셔도 좋고 아니면 TV를 통해 사회적 문제를 같이 얘기해 보셔도 좋습니다. 특히 사회적 문제에 대해서 얘기하실 때는 우리 영원한 문제 해결은 주님께만 있음을 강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페이스톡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스몰 토크 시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go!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5월 셋째 주 우리 아이들이 혼자서 진행하는 스몰 토크 시간입니다. 우리 5월 셋째 주의 주제는 약속을 기억하고 순종하라 였죠. 그래서 이제 그 5월 셋째 주의 말씀 주제를 우리가 되새길 수 있는 활동을 3일 동안 해볼 거예요. 우리 첫째 날 활동을 먼저 보면 우리 친구들 이런 거 본 적 있나요? 이런 거 처음 보는 친구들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이제 하지만 전혀 어렵지 않아요. 우리 문제에서 하라는 대로 하면 되니까 선생님이 문제를 한번 읽어볼게요.
신명기 말씀은 여호와를 기억하고 순종하면 복이 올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애굽에서 탈출해서 요단강 근처까지 올 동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행하신 놀라운 일들이 얼마나 많았나요? 그것을 잊어버리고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으면 그 삶은 불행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인생에 행하신 놀라운 일들에는 무엇이 있나요? 아래에 인생 그래프에 표시해보세요. 네, 아래 인생 그래프에 보면 이 밑으로는 나이가 쭉쭉쭉쭉 있어요. 그리고 세로로는 이게 낮아질수록 그때 만약에 내가 6살 때 너무 힘들었으면 6살 때 밑으로 그리고, 근데 또 7살 때 너무너무 행복했으면 7살 때는 쭉 위로 올려서 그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뭐 때문에 힘들었는지 또 어떤 것 때문에 좋았는지 짤막하게 우리 친구들이 적어보는 그런 활동이에요. 이렇게 찍은 후 이렇게 인생 그래프를 표시를 한 후에 우리 친구들이 기억해야 될 거는 너무 힘들었던 때나 그냥 그랬던 때나 너무 행복했던 때 그 언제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에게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다는 걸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페이지를 보면은 둘째 날, 셋째 날 활동이 있는데요. 이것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둘째 날 활동입니다. 약속을 기억하여 순종하라는 이번 주의 말씀 핵심을 멋진 손글씨로 A4 용지에 써보고 책상이나 눈에 잘 보이는 곳에 걸어두세요. 글씨가 엉망이라고요? 괜찮습니다. 내용이 중요하니까요. 네, 우리 이번 주 주제가 약속을 기억하며 순종하라였죠. 이제 그 말씀을 우리 친구들이 종이를 준비해서 멋있게 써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잘 보이는 곳에 딱 붙여놓고 매일매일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순종해야 한다는 사실을 매일매일 다시 되새기면 좋겠어요. 또 이제 멋있게 쓴 친구들은 인증샷을 딱 찍어서 선생님께 보내줘도 너무 좋겠죠. 그러면 마지막 데이 3 활동을 보겠습니다. 이번 주 외울 말씀인 신명기 4장 6절의 상반절 말씀을 외운 후에 아래 빈칸에 알맞는 말을 넣어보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활동지에 보면 데이 3에 빈칸이 있을 거예요. 이제 우리가 이 말씀 제일 중요한 말씀이라 외워볼 거니까 그 말씀을 외워서 빈칸을 채워본 후에 또다시 한번 그 말씀을 읽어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기억하는 우리 친구들이 됩시다. 그러면 이번 한 주도 건강하게 보내고 다음 주일에 또 만나요. 안녕!
함께 조이 조이 춤추며 예수님께 나아가 내 맘속에 두려움 사라질 거야. 함께 조이 조이 춤.